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속에 구독자 100명이 넘었습니다. 구독자 100명 너무 감사합니다. 원래는 제이도 같이 와서 지금 감사 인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독감이 걸려가지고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인사를 못하고 저 혼자 인사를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 올린 지는 한 오늘까지 25일 정도 됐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봐주고 계셔가지고 살짝 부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 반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저는 베트남에 살고 있는 건 아니고 지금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계속 일을 해왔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고, 우연히 베트남에 오게 된 게 작년 6월쯤 처음 베트남에 오게 됐고요. 베트남에 와서 많은 분들이 저랑 똑같은 감정을 느꼈을 거예요. 편안함을 느꼈고, 그 다음에 좀 시간적인 여유, 정신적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걸 느껴서 작년부터 이제 베트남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최대한 시간이 허락되는 만큼 베트남에 와서 지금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이라기보다는 제가 살고 싶은 지역, 그 다음에 어차피 제가 지금 살기로 마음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살아야 될 지역을 지금 선정을 하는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작년 6월달 처음 왔으니까 지금이 딱 1년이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하노이, 나트랑, 다낭 이 세 군데 지역을 좀 다녀봤고요. 이 세 군데 지역을 다녔고, 그 다음에 지금 한 군데 가야 될 곳이 호치민. 제가 생각하는 곳이 총 네 군데 지역인데 아직 호치민은 가지 않은 상황이어서 호치민까지 다 가고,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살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베트남에 살려고 하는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한국에서 좀 너무 바쁘게 계속 생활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버닝아웃이 왔고요. 버닝아웃이 오다 보니까 의욕도 잃고 삶의 질도 떨어지고, 그다음에 하고 싶은 것도 당연히 없어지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때 오게 된 게 베트남이었고, 그러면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 성격상 괜찮다고 바로 실행을 옮기는 성격은 아니고, 그 생각을 갖고 1년 동안 횟수를 점차 늘리면서 베트남에 방문을 했고요. 요즘은 시간이 되면 한 15일은 한국에, 15일은 베트남에 살면서 지금 더 많이 베트남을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오면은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엄청 치열하게 살지도 않고, 또 제가 지금 여기서 크게 하는 일도 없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찍으면서 좀 베트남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카메라에 대한 두려움이 원체 많은 성격이다 보니까 하고 싶진 않았지만 이 기록을 남기지 않으면은 나중에 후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좀 어설퍼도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저의 영상에 댓글을 달아서 제가 그 궁금증도 풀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하지만 혼자 다니다 보면 어느 정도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베트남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고 정보를 주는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낭에 있는 그 제이라는 친구를 그 유튜버 파트너로 이제 섭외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제이한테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찾아보고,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공부를 하면서 많은 지금 다양한 것들을 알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하노이 영상은 제가 제이를 만나기 전에 처음 베트남에 살기 위해 방문을 하기 시작했을 때 그 3월달, 4월달, 5월 직전까지의 영상을 지금 업로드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그게 첫 촬영이고 첫 편집이다 보니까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어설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때는 영상을 어떻게 찍는지도 몰랐고, 물론 지금도 모르는 건 마찬가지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을 때 무작정 일단 찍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찍었던 영상이니까 조금 어설퍼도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베트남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에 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고 좋은 해답을, 좋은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에 정착하기 위해서 열심히 알아보고 있는 럭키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